사전 그 저희가 합의한 대로 어, 다른 후보 한 분 선택을 해서 그 후보 칭찬하는 방식으로 자기소개하는 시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기호 일 번 이삼걸 후보부터 시작해 주실까요?
예, 기호 일 번 이삼걸입니다. 저는 권오을 후보를 칭찬하고 싶습니다. 아, 권 후보님은 정말 지난 십이 년 삼선을 하고 그 이후로 또 십이 년 동안 안동을 위해서 계속 출마를 하셨고, 물론 본선은 아닙니다만은, 그리고 또 지난번에 본인 말씀대로 사선을 넘어 참 암투병까지 하셨는데 그 의지와 참 그 꾸준하게 도전하시는 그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. 어, 앞으로 몸 빨리 건강하시고, 어, 다시 회복하면서 본인이 원하는 거 이루기를 기대합니다. 예.
고맙습니다.
네.
예.